친구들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와, 빙글빙글 여기는 참 좋다 빙글. 와, 빙글 저기 높은 게 있다 빙글. 와, 여기에 너무 좋다 빙글. 우와, 여기까지 왔네 빙글. 이히, 너무 좋아 빙글빙글. 이히. 우와, 빙글 핑크퐁이다 빙글. 하늘을 난다 빙글. 좋아 좋아 빙글빙글 놀아. 우와, 한 방 빙글, 두 방 빙글, 세 방 빙글, 네 방 빙글, 다섯 번 빙글. 이 너무 재밌다 빙글. 이 박수 딱딱딱. 이제 다른 곳으로 가야지 빙글. 이 와, 빙글 전에처럼 또 그림 그려야지 빙글. 이 우와, 너무 예쁘다. 전에보다 더 예쁜 것 같아 빙글. 이것도 나야 빙글. 이 어. 거꾸로 해서 빙글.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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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한 방 빙글빙글, 두 방 빙글빙글, 세 방 빙글빙글, 아야, 네 방 빙글빙글. 아, 저거는 뭐지? 안에가 전에랑 똑같고 집 같네 빙글. 이 우와, 한번 가봐야지 빙글. <laughs> 빙글. 와, 안에 들어가니까 진짜 스케이트 같다 빙글. 우와, 안에 들어가 봐야지. 이리 와 빙글빙. 안 돼. 싫어 빙글. 안 가 빙글. 이리 와. 안 돼. 뺏겼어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빙글빙글 사주세요.